네 바퀴로 가는 자전거, 물속으로 나는 비행기, 하늘로 나는 꽃담배, 복잡하고 어리석은 세상 위로 오늘도 알록달록거리는 것만 세상에 잡혀 잉어만이 아침을 내쉰다. 호색에 잡혀 잉어만이 웃음을 내쉰다. 내 숨도 내쉰다. 내 숨마저 내쉰다. 바람이 불어오네요. 감사합니다. 아, 감사합니다. 예. 아, 아, 이 곡은 이제 김광석 씨의 노래 중에 하나인 두 바퀴로 가는 자동차라는 곡을 저희가 이제 어, 편곡했고요. 예. 이제 요거는 이제 저희가 어, 이천십오 년 대구에서 열린 김광석 나의 노래 다시 부르기 대회에서 어, 대상을 수상한 곡이에요. 예, 그래서 이거는 어, 자랑하는 건 아니고 박수 받으려고 말해봤습니다. 예. 어쨌든 어, 예, 요즘 요렇게 하면은 여러분도 대상 타실 수 있으니까 예, 많은 사람들에게 희망을 심어주는 그런.